팬 여러분, 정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얼마 전 가수 임영웅 씨에 이어 이번에는 국민 사위, 트로트 신사로 불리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장민호 씨마저 사칭 사기의 표적이 되었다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금전적 피해와 정신적 고통을 야기하는 악질적인 범죄 행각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연예인 사칭 사기의 실태와 그 심각성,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가수 장민호 씨 소속사 호엔터테인먼트의 공식 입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5월 22일 소속사는 최근 가수 혹은 소속사 매니저를 사칭하여 사기 행각을 벌이는 범죄가 발생하고 있어 각별한 주의 부탁드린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이들 사기범들은 어떤 수법을 사용할까요? 소속사에 따르면 팬들에게 개인적으로 접근하여 금전이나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소상공인, 특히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의 업체에 단체 예약을 한 뒤 나타나지 않는 이른바 노쇼 사기를 벌이거나 심지어 사업자 등록증을 요구하며 소속사 명함을 위조하는 사례까지 발생했다고 하니 그 대담함에 혀를 내두를 지경입니다. 둘째, 소속사의 단호한 경고와 당부입니다. 장민호 씨는 다양한 행사와 축제 등 활발한 활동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를 악용하려는 범죄 시도가 더욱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호엔터테인먼트는 소속사는 비공식적인 경로로 개인에게 금전 및 개인정보 요구를 절대 하지 않으며 매니저 명함을 제시하며 예약 구매나 주문을 진행하지 않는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공식적인 절차 외에 개인적인 연락이나 금전 요구는 무조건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SNS 및 온라인에 취약한 계층을 노려 일어나는 범죄인 만큼 위 공지 내용을 주변 지인분들께도 확산 부탁드리며 같은 피해를 보시지 않도록 주의 부탁드린다고 덧붙였는데요. 실제로 이러한 범죄는 정보 접근성이 낮거나 온라인 환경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경우가 많아 더욱 안타깝습니다. 셋째, 이것은 장민호 씨나 임영웅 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최근 군부대, 정치인은 물론 여러 유명 연예인들과 그 소속사를 사칭하는 노쇼 사기가 전국적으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사기범들의 수법은 점차 교묘해지고 있는데요. 식당 등의 단체 예약을 하면서 자신들이 연예인 소속사 관계자라며 위조된 명함을 보냅니다. 그리고는 행사에 필요한 특정 주류나 물품이 있는데 우리가 지정한 업체에 먼저 대금을 송금해달라. 나중에 식사 비용과 함께 정산하겠다는 식으로 유도합니다. 하지만 돈을 송금하고 나면 연락이 두절되고 예약 당일 단체 손님은 나타나지 않는 것이죠. 이는 단순히 예약 부도를 넘어 선량한 소상공인들에게 직접적인 금전적 피해를 입히는 악질적인 범죄입니다.
가뜩이나 어려운 시기에 자영업자분들의 생계를 위협하고 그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기는 것입니다. 넷째, 그렇다면 이 노쇼 사기 피해 얼마나 심각할까요? 통계 자료를 보면 그 심각성을 더욱 체감할 수 있습니다. 한국외식업중앙회 조사에 따르면 외식업주 4명 중 3명이 최근 1년 사이에 노쇼 피해를 경험했다고 답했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수치죠. 또한 한국소비자원에 접수된 예약 부도 노쇼 관련 피해구제 신청 건수는 2021년 45건에서 2023년에는 무려 212건으로 단 2년 사이에 4배 이상 폭증했습니다. 이는 공식적으로 접수된 건수일 뿐 신고되지 않은 실제 피해는 훨씬 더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섯째, 왜 이런 사기가 끊이지 않는 걸까요? 사기범들은 연예인의 높은 인지도와 대중의 신뢰, 그리고 팬들의 순수한 마음을 악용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가 이용하는 곳, 혹시나 하는 기대감 같은 심리를 교묘하게 파고드는 것이죠. 또한 앞서 언급했듯 디지털 정보에 상대적으로 취약한 계층이나 연예계 시스템에 대해 잘 모르는 소상공인들이 주요 타겟이 되곤 합니다. 가짜 SNS 계정이나 위조된 신분증, 명함 등에 쉽게 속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온라인에서의 익명성과 상대적으로 쉬운 정보 조작도 이러한 범죄를 부추기는 요인 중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여섯째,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악질적인 사칭 사기에 대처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의심하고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하나, 어떤 경로로든 연예인이나 그 관계자를 사칭하며 금전이나 개인정보를 요구한다면 일단 사기일 가능성을 매우 높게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둘, 소속사 공식 홈페이지나 공식 SNS 계정 등 공신력 있는 채널을 통해 해당 내용이 사실인지 반드시 교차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소속사는 공식적인 업무 외에 개인에게 연락해 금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셋, 특히 특정 업체에 물품 대금을 선입금하라는 요구는 100% 사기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정상적인 기업 간 거래나 행사 준비 과정에서는 매우 이례적인 방식입니다. 넷, 예약 시 지나치게 많은 양을 주문하거나 비상식적인 요구를 할 경우에도 한 번 더 의심해봐야 합니다. 다섯, 만약 피해를 입으셨거나 의심스러운 정황을 포착하셨다면 즉시 경찰 112에 신고하고 통화 녹음, 문자 메시지, 계좌이체 내역 등 관련 증거를 최대한 확보해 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예인을 향한 팬들의 사랑과 소상공인들의 정직한 땀방울을 악용하는 사칭 사기는 반드시 근절되어야 할 사회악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주변 분들이 더 이상 안타까운 사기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오늘 내용 꼭 기억해 주시고 널리 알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스타를 향한 건강한 팬심이 악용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의 관심과 주의가 필요합니다. 피해자분들께는 깊은 위로를 전하며 사기범들에게는 엄중한 법의 심판이 내려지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CharmMut Channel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